반갑습니다. 디낚TV 맛있는 낚시, 살살 녹는 환상적인 맛에 무더위가 싹 가시는 갈치회 시간입니다. 드디어 칠월 한 달간의 갈치 금어기가 끝났습니다. 갈치낚시 마음대로 가셔서 맛있는 갈치회를 가족들과 함께 나눠 먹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갈치회를 만들 때 가장 궁금하게 여기는 부분이 비늘을 그대로 두어도 되느냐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정리하면 비늘을 남긴 채로 먹는 맛이 월등히 좋습니다. 다만 눈이 부시도록 은빛 찬란한 싱싱한 갈치에 한해서입니다. 갈치를 만졌을 때 비늘이 묻어난다거나 은빛이 흐린 상태라면 비늘을 치는 게 안전합니다. 여기서 바로 낚시로 낚은 갈치의 진가가 드러나는 것이죠. 우리가 낚은 갈치는 다 싱싱하니까요. 보관만 잘한다면 말이죠. 백 번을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게 위생청결입니다. 큰 도마를 비스듬히 두고 갈치를 올려 손질해야 잔여물이 잘 씻겨 내려갑니다. 갈치 대가리를 잘라내고 흐르는 물에 씻으면 됩니다. 여기서 핵심은 도마를 비스듬하게 두는 것입니다. 쏟아지는 물에 갈치의 잔여물이 잘 씻겨 내려가는 게 키포인트입니다. 대가리를 잘라낸 후 몸통을 반으로 갈라서 내장을 제거합니다. 생선회는 민물에 씻으면 맛이 떨어진다고 하는데 갈치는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갈치는 얼음물에 담가두면 육질이 더 쫀득해집니다. 손질할 때도 흐르는 물에 계속 씻어내야 불순물이 떠내려가 깔끔하고 위생적입니다. 도마를 비스듬히 해서 말이죠. 갈치살을 뜨다 보면 가운데 가느다란 실처럼 보이는 흰색 줄이 있습니다. 칼끝을 이용해 들고 손가락으로 당기면 쭉 빠져나옵니다. 이걸 제거하지 않으면 드물긴 하나 배앓이를 하는 분도 있으니까 반드시 제거하셔야 됩니다. 포를 떠 한 곳에 모으면 이런 모습이 됩니다. 인원에 따라 양을 조절해서 회를 만들면 됩니다. 비주얼이 죽이네요. 얼음물을 담은 큰 그릇에 손질한 갈치살을 오 분 정도 담가둡니다. 육질이 탱글탱글해지면서 훨씬 맛이 좋아집니다. 넓은 쟁반에 종이 타월을 깔고 갈치살 안쪽이 밑을 향하도록 해서 올려두면 수분이 제거됩니다. 수분이 적을수록 식감이 살아납니다. 다만 너무 힘을 줘서 누르면 살이 짓눌려서 맛이 떨어질 수 있으니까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포로 회를 떠야죠. 한입 크기로 잘 썰어서 접시에 가지런하게 올리면 됩니다. 대각선으로 자르는 게 요령입니다. 잘라낸 갈치살을 보기 좋게 담아내면 명품 갈치회가 완성됩니다. 보기만 해도 먹음직스럽네요. 갈치회에 보리 새싹이라든지 초생강을 곁들이면 눈맛과 입맛이 더욱 좋아집니다. 갈치회는 둘이 먹다 하나가 사라져도 모를 정도로 환상적인 맛을 자랑합니다. 개인적으로는 맞은편 사람이 사라져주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도 생기는 맛입니다.
자, 우리 이상복 편집위원이 멋지게 갈치회를 떠서 포즈를 잡아주셨습니다. 하지만 회 뜨는 실력이 좀 어설퍼도 싱싱한 갈치만 있으면 본래 맛이 어디로 달아나지 않으니까 이번 기회에 두 팔 걷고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갈치회.